네, 안녕하세요. 청옥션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내가 이거 그 투채, 그러니까 쉽게 해서 그 우리가 세수다 있고 손도 씻고 있는 그 하나의 양동이를 이제 한국말로 양동이죠. 뭐 지방마다 틀리죠. 뭐 대야, 뭐 일본말 같은 거, 뭐 세수대야, 뭐 여러 가지 있어요. 지방말마다 이제 그 언어가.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양동이라고 하죠. 양동이 이제 아니면 무슨 뭐 하나의 무슨 우리가 손 씻고 있는 뭐 그 뭐 수반 뭐 이런 식인데, 아무튼 간에 이 청대 이 기물을 보세요. 이 하나의 그 목수 숫자의 그 무늬가 아주 그냥 선명하게 그냥 열십자 아니면 바둑판식으로 쫙 있죠. 상당하게 있고, 이 무늬 무늬마다 이런 게 우리가 신품 같은 거는 이렇게 선명합니다. 이 투채치고 이거 보세요. 내가 그걸 갖고 나온 것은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보시라고 갖고 나왔고, 상당한 좋은 도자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보시라고 이거 갖고 나와서 공부가 됐으면 조금이라도 좋겠네요. 그리고 이 무늬가 한번 보세요. 투채에 당초 무늬가 넣고 요 목수 숫자에다가 같이 넣었는데, 한 개 그 무슨 무늬가 아주 어디 삐뚤어 없어요. 그리고 이 묘금이라는 것이 하나, 둘, 셋, 이게 보면은 이 금이에요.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우리가 청나라 때 보면은 황실도자에서 금이 있잖아요. 프로스가 많죠. 예전에 요즘 나오는 현대방 같이 묘금이라는 그런 게 우리가 말씀하는데, 그런 금하고 틀려. 이런 밝은 그 낮에 보면은 빨개요. 붉은기가 많아요. 붉은기가 많은 것은 그만큼 금 성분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목숨 숫자 같은 거 이렇게 보시면 반듯하게 이게 지었잖아요. 이것도 있잖아요. 보통 예산은 물건, 그러니까 하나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쫙 반듯하죠. 여기서 반듯하죠. 그러니까 이렇게 만드는 것은 그만 관유급 이상. 그러니까 관유급이라는 것은 최대한 도자기가 좋은 물건. 그리고 뒤에도 보다시피 우리가 보면은 이 간지가 대청 건륭년제라고 썼지만 이 보세요. 이 태토가 진짜 고령토 청대 완전 정제 좋은 진짜 도자기. 그리고 여기다 묘금이 항상 이 도자기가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웬만한 그 건륭 때 보면은 옹정 때 보면은 밑에 보면은 그 묘금이 항상 들어가요. 밑에 굽도 이렇게 보면은 묘금이 항상 들어가요. 밑굽에. 그 다음에 또 톤에 그것도 묘금이 들어갔고, 항상 이 지기도 우리가 꼭 실크 뭐 요즘 전사식으로 인생가 아니에요. 다 그렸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보세요. 그만큼 이 보통 이 그린 것은 이런 거는 좋은 도자기라고 생각하시고 명품이라는 걸 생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갖고 나왔는데 태토 또한도 여기서 미끄러져요. 눈썰미보다 더 미끄러운 그런 느낌 있죠. 그러니까 항상 뭐 간지도 좋고 연대가 엄청나게 오래됐다는 그 느낌은 이게 봐도 느껴요. 우리가 이렇게 육안으로 봐도 그만큼 이 아까 목숨 숫자의 그 하나의 그 전지 화야문에다가 목숨 숫자에 보상화문에다가 목 숫자를 딱 넣고 대단하게 잘 그렸죠. 그러니까 이게 여의, 아까처럼 여의, 아까 그 내가 원청화 할 때도 있지만 여의가 또 틀린 거예요. 여의 무늬가 원청화 황실도자기 무늬라고 했지만 모르겠지만은 이거 보세요. 아까 그 원대하고 여의 무늬가 틀려요. 그러니까 이거는 박지가 또 쫙 있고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세심하게 그리는 도자기는 항상 좋은 도자기고, 이런 거는 많이 돌아다니지도 않아요. 어쩌다가 한두 개 돌아다니는데 이걸 갖고 나왔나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런 도자기를 명품을 갖고 다니면은 항상 그 돈이 가격이 불고 돈을 버는 거예요. 뭐 누가 봐도 이거 너무 진짜 도자기가 하나의 예술품이죠. 사람이 이렇게 만들 수가 없다는 거죠. 이 그림이. 아까 얘기했죠. 여기도 박쥐 문양 쫙, 또 밑에도 박쥐 문양 쫙. 이거는 명품도 명품이지만 최고의 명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가 시면서 이런 거는 우리는 한국에 왔다는 것도 참 자부심을 느껴요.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우리 뭐 도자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도자기는 진짜 보면은 진짜 대단한 도자기입니다. 묘금 다 있고 줄이 딱딱 지어지고 바둑판식으로요. 그리고 이 박쥐 도안에가 전지화양은 보상학꽃이다가 목숨 숫자를 다 집어넣고, 진짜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는 어떤 분에도 하나 갖고 있으면은 괜찮은 도자기니까 우리 보여드리는 것은 우리 공부 차원에서 우리 시청자분들, 매니아분들은 앞으로 좋은 도자기 우리 청옥션에서 있는 건 좋은 건 계속 보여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더욱더 공부가 돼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좋은 도자기를 만났으면 좋겠어요. 앞으로는 좋은 도자기가 갖고 있는 사람이 최고고 중국 도자기 최고의 소장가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그렇게 말씀드리려면 도자기는 내 안목도 중요하고 또 공부도 하셔가지고 좋은 도자기를 만나라고 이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잠깐이나마 이거 보셨다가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